자, 이번 영상은 그 MTB, 제가 자전거 이제 MTB가 있는데 이렇게 자전거 타다 보면은 이렇게 약간 뭐 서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약간 섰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자전거를 타시는 분이 있는데, 왜 내 자전거는 그렇게 안 될까 생각을 이제 하다가 좀 제가 좀 찾아봤으면 찾아보고 그 결론이 뭐냐면은, 제가 이제 자전거를 타니까 이제 좀 로드 같은 경우는 스피드 때문에 좀 이제 허리도 굽어야 되고 목도 이렇게 굽어서 이렇게 타야 이제 스피드 나오기 때문에 보통 그렇게 타는데, MTB는 보통 좀 편안한 마음으로 마실용으로 이제 타려고 많이 이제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타는데, 운동 삼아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팔이 짧고 다리가 짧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 피팅이라 하죠. 뭐 피팅 이런 것도 제대로 뭐 그런 것도 모르고 이제 이렇게 타는데, 중요한 거는 이제 MTB를 좀 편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이 핸들 높이를 이 헤드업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그 오프라인 매장에서 그냥 바이크마트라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 사토리라는 헤드업 4라는 이 제품, made in 대만 제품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구입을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 부분인데 구입을 한 3만원 정도 구입을 했습니다. 했고, 그리고 이제 여기 달 때 거기 이제 매장에서 달았는데, 이거를 이제 볼트를 빼거나 빼면 핸들이 쑥 빠집니다. 위로 빠진 상태에서 이 그거 뭐야 헤드업 이 부품을 갖다가 사토리라는 제품을 꽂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, 꽂은 상태에서 볼트를 밑에 거 두 개 볼트 고정하고, 그래서 위에 거 볼트 고정하고, 그래서 나머지 이제 핸들 정렬 상태를 보고 여기 볼트하고 여기 볼트하고 고정하면 이제 끝이 납니다. 그러니까 이걸 타보니까 핸들이 위로 이제 올라오니까 허리가 좀 더 세워지면서 좀 편안하다. 그래서 좀 약간 느낌은 이제 핸들이 높기 때문에 바퀴하고 핸들이 이제 조금 멀리 있으니까 좀 느낌이 좀 이상하죠. 그 할리 데이비슨 탈 때 핸들이 막 위로 올라가 있는 오토바이 있잖아요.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는데, 요런 식으로 타보니까 확실히 허리도 펴지고 자세가 확실히 목도 펴지고 그 편안하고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사토리라는 제품을 추천하게 합니다. 예, 혹시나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 있으면은 요걸로 해가지고 헤드업을 해보시면은 조금 더 나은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